자, 무릎을 구부려서 양손에 코퍼를 잡게요. 어깨 넓이만큼 잡으신 상태에서 자, 우리 두 발에 하이를 신은 것처럼 발 뒤꿈치가 숄더 패드에 놓습니다. 발 뒤꿈치만 숄더 패드에. 엉덩이 쭉 들어 올려서 우리 삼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엉덩이 쭉 들어서 쭉 엉덩이 천장.
거기서 안 나왔고요.
음, 엉덩이 천장 쪽으로 쭉 들어 올립니다. 자, 엉덩이가 천장 쪽으로 가고 귀와 어깨는 멀어집니다. 네. 척추는 길게 정수리 방향으로 뽑아보면서 엉덩이는 천장을 바라봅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플랭크 자세로 돌아올게요. 플랭크 자세로 돌아와서 척추 길게 시선, 자, 척추 갈비뼈 닫으면서 여기 조금 더 들어가요. 더, 더, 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네. 쭉 엉덩이 뒷벅지 내전근 강하게 쓰시면서 다시 고관절. 자, 고관절 굴곡하며 마운틴 자세 쭉 천장 쪽으로 엉덩이 들어 올려주시고, 자, 갈비뼈 닫으시면서 갈비뼈 조이고 복부 등 쪽으로 단단하게 붙여보시면서 다시 플랭크 자세로 돌아옵니다. 플랭크. 귀와 어깨는 멀어져요. 자, 손목 꺾이지 않도록 손에 힘을 주시면서 팔로 또 지탱합니다. 자, 다시 내전근 강하게 뒷벅지 엉덩이 힘쓰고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자, 우리 고관절 굴곡하면서 접으면서 우리 산 모양을 만드는데 마운틴, 엉덩이 천장 쪽으로 바라보면서 마치 종이가 접히듯이 다시 플랭크 자세로 내려왔다가 척추 길게 정수리 방향으로 뽑아보시고 다시 팔목 꺾이지 않게 다시 종이가 접히듯이 우리 접어서 종이가 접히듯이 접어서 엉덩이 천장. 자, 마운틴 자세. 자, carriage 들어오면서 마운틴 자세. 다시 carriage 밀어내면 플랭크 자세로 돌아와요. 후, 손목 꺾이지 않게 손에 힘을 저항하면서 자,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은 고정인 상태에서만 어깨만 나갈게요. 어깨 나가시면서 carriage out. 다시 어깨 들어와서 어깨 어, 손목과 일직선. 마시고 내쉬면서 어깨 굴곡하시면서 갈비뼈 조이고 복부 등 쪽으로 붙여보시면서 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발꿈치 내리고 손 털털털털 털어줘요. 제자리로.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